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자신의 모든 창조물과 그들의 모든 행동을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게 보존하시며 다스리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고 사람에게 특별히 섭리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한 후 사람과 언약을 맺어 완전한 순종을 하면 영생을 주고 선악과를 먹으면 죽음의 벌을 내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은 창조된 상태로 계속 살았습니까? 우리의 첫 조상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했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나 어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첫 조상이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첫 조상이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금지된 열매를 먹은 것입니다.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범죄로 타락했습니까? 아담과 맺은 언약은 아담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과도 맺은 것이므로 보통의 출생 방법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아담이 처음 범죄할 때 아담 안에서 범죄하였고 그와 함께 타락했습니다. 아담의 타락은 인류를 어떤 상태로 빠뜨렸습니까? 아담의 타락은 인류를 죄와 비참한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타락한 상태에서 죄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타락한 상태에서 죄는 원죄와 자범죄입니다. 원죄는 아담의 첫 범죄에 대한 책임과 원래의 의로움이 없는 것과 온 성품이 부패한 것이며, 자범죄는 원죄로부터 나오는 모든 실제적인 죄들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비참은 무엇입니까? 모든 인류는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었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빠졌으며 그 결과 이 세상에서 비참하게 살다가 죽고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를 죄와 비참한 상태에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깊으신 뜻을 따라 영원부터 어떤 사람들을 영생하도록 선택하셨으며 구원자를 통해 선택한 자들을 죄와 비참에서 건져내어 구원에 이르게 하려고 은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